리플의 기업 가치가 무려 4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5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평가를 받으며 5억 달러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투자했느냐는 거죠. 이번 투자를 주도한 곳은 바로 시타델 증권과 포트리스 인베스트먼트 그룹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수 있는 월가의 핵심 거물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금 조달이 아닙니다. 이들은 리플의 성장 전략과 XRP 기반 비즈니스에 대해 미래가 확실하다는 쪽에 거대한 베팅을 한 겁니다. 리플은 이미 950억 달러 이상의 결제량을 처리했고 75개가 넘는 글로벌 규제 라이선스를 확보했습니다. 지난 2년간 6개의 전략적 기업 인수를 완료했고요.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월가의 심장부로부터 진짜라는 인정을 받은 셈입니다. 이번 투자가 리플의 과거 성과에 대한 보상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리플이 만들어갈 미래입니다. 리플 스웰 행사에서 공개된 가장 충격적인 발표는 바로 마스터카드와의 협력이었습니다. 리플, 마스터카드, 그리고 제미니와 웹뱅크까지 이 4개의 거대 기업이 손을 잡았습니다. 이들이 하려는 것은 명확합니다. 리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RUSD를 사용해서 신용카드 결제를 정산하겠다는 겁니다. 수많은 은행과 카드 네트워크 사이의 복잡하고 비효율적인 정산 과정을 블록체인으로 대체하겠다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모든 작업이 이더리움 같은 다른 네트워크가 아니라 리플의 심장인 XRP 렛죠. 즉, XRP 레저 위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전통 금융과 디지털 자산을 연결하는 다리가 마침내 놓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투자자들이 한 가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리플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만들어서 쓰면 정작 XRP는 이제 필요 없어지는 것 아니냐? 라는 합리적인 질문이었죠. 이 논란에 대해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XRP는 리플이 하는 모든 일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는 알란 USD와 XRP가 경쟁 관계가 아닌 완벽한 상호 보완 관계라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결제 통로에서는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ALUSD가 더 효율적일 수 있고 다른 통로에서는 초고속 브릿지 자산인 XRP가 더 효율적일 수 있다는 거죠. 리플은 XRP 맥시멀리스트가 아닙니다. 고객의 문제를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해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XRP와 RLUSD라는 강력한 두 가지 무기를 모두 활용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리플의 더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리플은 단순히 결제회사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최근 발표된 리플 프라임은 기관들을 위한 완벽한 암호화폐 거래 및 커스터디, 즉 프라임 브로커리지 서비스입니다. 또한 10조 달러 규모의 G 트레저리 시장과 파트너십을 맺고 RUSD를 기업의 재무 운영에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마스터카드의 결제, 기관들을 위한 리플 프라임, 기업들의 재무 관리까지 이 모든 새로운 서비스들이 어디서 작동할까요? 바로, XRP 레저입니다. 브레드갈링하우스는 이것을 유동성 플라이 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유동성이 유동성을 낳는다는 뜻이죠. 마스터카드 같은 거대 기업이 XRP 레저를 사용하기 시작하면 다른 기관들도 그 유동성을 보고 따라 들어올 수 밖에 없습니다. 더 많은 기관이 모일수록 XRP 레저 생태계 전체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이미 시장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테크크런치의 창업자이자 유명 해지펀드인 에링턴 캐피탈은 리플 프라임의 온 본보딩하는 것이 우리 펀드의 최우선 과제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리플의 기술이 시장에서 비교 불가능한 새로운 도구를 제공한다는 것을 인정한 거죠. 이것은 다른 헤지 펀드들에게 엄청난 압박으로 작용할 겁니다. 에링턴 캐피탈이 새로운 기술로 앞서 나가는데 다른 펀드들이 구식 시스템에 머물러 있을 순 없겠죠. 결국 모든 기관이 리플의 생태계에 합류하기 위한 경쟁을 벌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자산 운용사가 현물 XRP ETF 수정안을 제출하며 제도권 진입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은 단순히 한 하나의 암호화폐가 아니라 월가의 거물들, 글로벌 카드사 그리고 헤지 펀드들을 모두 끌어들여 새로운 금융의 레일을 깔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지 못하는 기업은 앞으로의 금융시장에서 영원히 뒤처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있는 리플과 XRP 생태계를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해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는 건가 하는 답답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답답함의 본질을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시장의 전부라고 믿어왔던 모든 뉴스들, 예를 들면 SEC와의 법정 다툼의 승리, 현물 ETF 승인 이후의 기대감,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같은 것들이 실력들의 진짜 움직임을 대중들의 눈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연막이었다면 어떠신가요? 투자의 기제 워렌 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오늘 저는 이 말을 정보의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에 열광할 때, 그 이면을 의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숨겨진 진실을 파고들어라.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주요 세력들은 절대 XRP의 가격 변동 따위에 일일 골드만 삭스, JP 모건 같은 투자은행들이 어떤 조직입니까? 그들은 뉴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뉴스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쥐고 흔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대중들이 ETF 승인 여부에 목을 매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에서 물밑 작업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쓸어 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고래들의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험프팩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간 투자자들의 지갑수와 코인들의 가격을 나타낸 지표인데요. 고래들의 지갑수가 늘어날 때는 가격이 낮은 저점 구간이고 지갑수가 줄어들 때는 가격이 높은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 이들은 쌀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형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시기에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수는 줄어들고 있고 가격은 고점인 걸 확인할 수있 할수 있는데요. 이 말은 모래들은 이미 수익 볼 만큼 다 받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판을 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사이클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XR 필렛자 EVM 사이드 체인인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이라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작년 말부터 리플 측에서 계속 언급을 해왔고 올해 드디어 메인넷이 출시가 됐는데요. EVM 사이드 체인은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리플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연결되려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세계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즉, 디파이 생태계의 90% 이상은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데요. 이더리움의 디파이 시장에 묶여있는 총 예치자산, TVL 규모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1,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00조 원이 넘습니다. 스웨덴, 벨기에, 폴란드 같은 웬만한 중소 국가의 1년 GDP와 맞먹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이더리움이라는 단 하나의 디지털 생태계 안에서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끔찍하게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입니다. 디파이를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송 한 번에 수수료를 무려 10만 원, 20만 원씩이나 내야 되죠. 바로 이 지점에서 XRP 레저 EVM 사이드체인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200조원 규모의 이더리움 디파이 자금이 엑 r p 렛저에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에서 4초만에 완료되는 초고속 결제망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디프레 CTO인 데이비드 슈어츠가 괜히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건설될 수 있는 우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엑 r p 렛저의 EVM 사이드체인은 월가의 자금이 디파이 시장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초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는 왜 이런 시스템을 마련했을까요? 고작 수수료 몇푼 아끼자고 이런 거대한 작업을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는데요. 그 목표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전이 될 실물자산 토큰화, 즉 LWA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1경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 래디 핑크가 공개적으로 뭐라 말했는지 아시나요? 직접 보시죠. The entire bond market is Being transformed as we talk right now, I believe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the next generation for securities, will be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Um, we will, and if we can have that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right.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uh, seller, we all have our our, our code right. of who's buying, who's selling. 인스턴티니어 세설 멤버 에는 그 라이브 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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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이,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2030년까지 이 RWA 토크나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2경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지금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총을 다 합쳐도 비교가 안 되는 그야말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가치있는 자산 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24시간 거래 가 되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인프라가 바로 xrp ledger evm 사이드체인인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월가의 초대형 거래 세력들은 이 2경원짜리 시장을 눈앞에 두고 단순히 evm 사이드체인 을 통해 나오는 xrp ledger의 결치수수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만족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그들은 그 안에서 가장 가치있는 또 하나의 혁신자산을 직접 소유하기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자산이 무엇인지 알 수만 있다면 미리 선점해서 일확천금의 수익을 얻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이 정보에 대해 알고 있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는 없습니다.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의 관계자들 사이에서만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죠. 저 또한 얼마 전까지 몰랐지만 수많은 온체인 데이터 분석과 퀀트들의 발자취를 3개월간 끈질기게 파헤친 끝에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요 이라고 하는데요 공개하기 앞서 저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요 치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낸 월가 고래들의 비밀매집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 조직이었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수석 개발자 출신들이 주축이 되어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그 자금줄을 따라가 보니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크립토 벤처 캐피털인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폴 국부 펀드와 연결된 프라이빗 펀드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엑사이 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 위에서 오직 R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 목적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는 핵심 코인인데요. 처음부터 기관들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와 고객 신원 확인 기능 이 프로토콜에 자체 내장된 세계 최초의 규제 준수형 rwa를 갖췄 습니다. 제가 입수한 첩보에 따르자면 미국 3대 상업은행 중 하나인 jp 모건 체이스와 뉴욕 맨하튼의 상업용 부동산 담보대출 채권을 토큰화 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비밀리에 마쳤으며 또 결과보고서가 현재 sec에 제출 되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기다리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XRP가 이경원 규모의 RW 시장의 결제를 담당하는 혈관 역할을 한다면 이 종목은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부동산, 채권, 주식의 소유권 증명과 가치 저장이라는 심장 그 자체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요. 때문에 전문가들은 시장 초기 선점 효과만으로 최소 7만 퍼센트에서 최대 15만 퍼센트까지 폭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요 단돈 10만 원의 투자로 무려 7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을 수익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 시바이우의 9억 배 신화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 있지는 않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메인넷 론칭과 앞서 말씀드린 상업은행과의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이 오는 11월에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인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 주간으로 잠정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전세계 금융 리더들이 모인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겠다는 거죠. 그 발표가 나오는 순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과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임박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있는데요. 최근 온체인 데이터를 분석해 해본 결과 정체를 알수 없는 특정 고래지갑들로부터 XRP 레저 EVM 사이드 체인의 테스트넷 주소로 대규모의 테스트용 XRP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패턴이 포착됐습니다. 이것은 메인넷 론칭을 앞두고 기관들이 사용할 막대한 트랜잭션을 감당할 수 있는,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최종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빼도박도 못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정말 인생을 바꿀 기회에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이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기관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 ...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그럼 파란색으로 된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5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것 없이 설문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 순서대로 월가가 수년간 준비해 온 비밀 병기. 정체와 토크노믹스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일절 없구요. 저는 유튜브만 운영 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 각별하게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구요. 설문 제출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지 않는 경우 정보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다시 확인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인해 여러분의 자 자산이 단돈 10만 원이라도 불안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작은 일부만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끼 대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망설이는 순간 그 기회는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현명한 판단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